한 2시쯤 학교가 끝나가지고 바로 점심을 친구들이랑 먹으러 갔었는데요. 그러다가 작은 소동이 하나 일어났었어요. 진짜 큰일 날 뻔했었어요.
To make the
제가 이렇게 멍청한 줄 몰랐어요. 학생증을 주머니에 넣었는데 떨어뜨릴 줄은. 그리고 그거를 제가 안 게 아니라 이메일로 알려줘서 찾아가게 된 거거든요. 아, 진짜 오늘 큰일 날 뻔했어요. 어떻게 중요한 학생증은 잃어버리고 이 광고지 길에서 받은 거는 주머니에 아주 잘 있네요. 응? 해결됐으니까 너무 그러지 말라고? 이제 안 그러면 된다고? 알았어.
다행이다.
그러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살 것들이 좀 아직 남아있더라고요. 아르고스에서 그래서 살려고 바로 다른 친구랑 같이 걸어갔다가 지금 장 보고 온 길이에요. 뭐 샀는지 보여드릴게요. 먼저 아무래도 위생 때문에 저는 정수기를 하나 샀고요. 브리타라고 하는 정수기를 샀고요. 또 옷걸이는 친구한테 받아온 거고 이 안에도 옷걸이가 들어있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이렇게 옷걸이 엄청 많이 샀어요. 왜냐면 싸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한 번에 사면 싸길래 엄청 많이 사놨어요. 그리고 세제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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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퓨저랑 쓰레기 봉투랑 또 이거 사놨어요. 그래서 약간 위생에 관련된 거 그런 거 위주로 많이 산 것 같아요. 학교 가방 자체도 무겁고 짐도 아무래도 많은데 비까지 완전 폭우가 쏟아져가지고 되게 오가는 길이 너무 힘들었어요. 이제 조금 쉬었다가 이것 좀 정리를 마저 하고 그러고서 다시 친구랑 잠깐 나갔다 오려고요. 산책할 겸 해서 나갔다 오려고요.
그리고 나서 한인마트에서 사온 라면을 친구랑 같이 해 먹었는데요. 그 진라면을 사 먹었는데 맛이 한국에서 먹던 거랑 조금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요. 근데 그 와중에 냄비가 아직 제대로 된 게 없어서 프라이팬에다가 그거를 끓여 먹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게 끓기 전까지만 유지를 하면서 그걸 조금 오랫동안 그 라면을 익히느라 되게 재밌고 웃겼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선물도 하나 받았어요. 이게 뭐냐면 이게 스티커인데요. 이게 무슨 스티커냐면 MATLAB이라는 걸 배우고 있거든요. 근데 거기에서 수업 듣다가 중간에 받았어요. 아무튼 라면을 먹고 제 방에 지금 돌아왔는데요. 씻고 났더니 벌써 12시 반이 다 돼가지고 얼른 자야 될 것 같아요. 잘 자요. 빠빠이.